중세국어에서 판정의문문, 설명의문문 부분, 이거 너네 사실상 암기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보기를 주잖아요. 자, 의문문의 종류는 판정의문문하고 얘들아 설명의문문이 있어. 이거를 구분 못하면 안 돼. 설명의문문에 뭐가 있어요? 의문사가 있어. 의문사가 뭐야? 의문대명사. 누가, 누구, 무엇, 어찌, 뭐 왜, 어디, 이런 의문대명사가 오면 이런 의문문은 설명을 해야 되니까 설명의문문이잖아. 너는 누구랑 왔니? 너는 무엇을 먹었니? 너는 왜 거길 가니? 너는 어디로 가니? 이런 의문사가 들어갔으면 얘는 설명의문문이라는 거. 이거 정도는 너네도 다 문장을 보고 판단할 수 있죠. 판정의문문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그러니까 너네가 이런 거를 그냥 눈으로만 읽지 말고 문제 풀 때, 선생님도 진짜 긴장하고 문제 풀 때는 이거 다 정리한단 말이야. 예를 들면 용언의 어간의 어미가 결합하여 서술어가 될 때 판정의문문에서는 얘들아, 판정의문문에서는 종결어미가 뭐가 쓰인대? 녀. 설명의문문에서는 종결어미가 뇨가 쓰인대. 근데 종결어미 말고 또 뭐가 있어요? 보조사. 체언의 보조사 결합할 때는 판정의문문에서는 보조사 가, 설명의문문에서는 보조사 고가 쓰인다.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 녀, 가, 뇨, 고 이렇게. 그래서 설명의문문을 오계열의 어미가 쓰인다고 그러고 판정의문문을 아계열의 어미가 쓰인다고 이제 얘기 많이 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예외가 있지. 주어가 이인칭일 때. 주어가 이인칭이 뭐야? 너는요, 너는. 기역이랑 니은처럼. 얘는 지금 주어가 이인칭인 의문문이잖아. 이럴 때는 의문문의 종류 관계없이 판정이든 설명이든 무조건 니은다가 쓰이는 거지. 얘들아, 그러면 단순하게 기역하고 니은은 지금 주어가 이인칭이란 말이야. 둘 다 니은다가 쓰여야 되는 거죠. 이거 우리 예전에 마더텅이나 어? 문법 팔백 제 이런 거 할 때 얼마나 많이 풀었던 문제야. 근데 아직도 이걸 헷갈리고 있으면 어떡해요.
디귿은 이게 지금 설명이냐 판정이냐만 판단하면 되잖아. 여기 지금 뭐가 있어? 의문사가 있단 말이야. 이 지혜 없는 비구가 어디에서 왔니? 그럼 이거 답변을 설명으로 해야 되잖아. 설명 의문은 뇨 아니면 고래. 답은 몇 번이에요? 오 번이 되겠지. 이게 지금 신현고 프린트에 이 부분으로 이제 정리된 거야. 종결어미가 아계열이 뭐야? 판정의문문이라고. 그리고 오계열이 설명의문이에요. 지금 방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아계열인데 이제 종결어미 녀가 들어갔어. 오계열은 종결어미 뇨가 들어갔어. 보조사는 아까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가아. 여기는 고오. 그런데 이인칭 주어일 때는 판정, 설명 구분 없이 그냥 니은다. 예시를 봐봐. 젊으며 늙음이 있느냐? 이거 판정의문이니까 녀가 쓰였다고. 이런 게 이제 빈칸으로 나오겠지. 이런 예시가. 무슨 말을 이르느냐? 무슨이라는 의문사가 있으니까 얘는 설명의문이고 뇨가 쓰인 거야. 종결어미. 이 딸이 너희의 종이냐? 네. 판정의문이니까 종가라는 보조사가 쓰였고. 이게 어떤 사람인가? 어떤이라는 의문사가 있으니까 오계열의 보조사 고가 쓰였다는 거죠. 어? 너 모르는다? 니 어찌 안다? 음, 지금 주어가 이인칭이기 때문에 얘는 판정이냐 설명이냐에 관계없이 니은다라는 종결어미가 쓰였다. 의문형입니다. 이 문제가 지금 또 구 번 문제랑 똑같은 거지. 약간 더 문제가 살짝 복잡할 뿐이야. 똑같은 내용이야. 똑같은 설명을 똑같이 해주고 있죠. 구 번에서도. 가부를 묻는 판정의문문과 설명의문문이 있다. 판정의문문은 가녀 아계열어미, 설명의문문은 고뇨 오계열어미. 주어가 이인칭일 땐 니은다래. 그럼 기역. 어떤 딸이, 얘들아 이게 어떤이 의문사란 말이야. 의문사가 있으니까 얘는 설명의문문이야. 설명의문문이니까 원래 고뇨가 붙어야 되는데 구 번에 일 번은 문제를 살짝 꼬아놨지. 어떤이라는 의문사를 빼고 이라는 관형사가 쓰이면 설명의문문에서 판정의문문으로 바뀐단 말이야. 봐봐. 이 딸이 너희들의 종이냐? 네. 그럼 판정의문문으로 바뀌니까 고를 가로, 고를 가로 바꿔야 되는 거 맞는 거죠. 일 번. 니은에 평안 대신 어떠를 바꾸래. 어떠가 뭐야? 의문사잖아. 그럼 설명의문문이 된다고. 이제 평안하냐를 이제 어떠냐? 어떠하냐? 라고 바꾸면 어떠해요? 어때요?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설명의문문으로 바뀌니까 가를 고로 바꿔야 되겠네. 니은가를 니은 고로 바꾼다. 맞다. 전 그럼 기역과 디귿은 설명을 요구하는 거니? 기역 어떤, 디귿 어찌, 왜 안 가? 어떤 딸이 왜 안 가? 어찌 안 가느냐? 둘 다 의문사가 쓰였으니까 설명의문문이 맞다. 디귿에 너 대신 그가 쓰이면, 너가 지금 이인칭인데 삼인칭이 되면 니은다가 아니겠지? 그가 어찌 안 가는가? 이거 무슨 의문문이야? 설명의문문으로 바뀌었네. 응? 어찌는 그대로 있으니까. 그러면 가로 바뀌면 안 되고, 어, 가는다라는 이 이인칭 의문을 의미에서 가는 고로 바뀌어야 되겠지. 적절하지 않은 거 사 번. 오 번 디귿과 리을을 보니 주어가 이인칭. 자, 지금 디귿하고 리을은 둘 다 주어가 이인칭이네. 그러니까 의문형 어미는 판정, 설명 구분이 없다. 맞는 얘기지. 구 번은 사 번이다. 이 판정 의문문하고 설명 의문문 문제는 무조건 한 문제 나온다. 그냥 가녀, 판정 의문문 가녀, 설명 의문문 고녀, 이인칭 니은다. 요것만 암기하고 있으면 사실 끝나는 거야. 이거 보기 볼 필요도 없는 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 구 번 문제에서는 조금 더 한번 꼬아서 이걸, 이걸 바꾸면 판정이 되냐, 설명이 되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문제니까.